근데 밑에 종이가 있는데 일단 자른다 해?
미쳤다.
안에 크림이
크림 봐. 개 맛있겠다. 그 자르는 느낌이 어때? 딱딱해?
아니 그냥 약간 그 바게트 자르는 느낌? 자연스러운 거 추구하는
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거잖아. 그래서 너는 브이로그 영상에다 욕도 하잖아, 막.
그치. 근데 너 그거 다 잘랐잖아.
어, 그거 다 자르는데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?
야, 됐어, 먹어. 젓가락. 저것도. 국룰인 거 알지? <laughs> 아씨, 아씨.
바보.
생각을 못했다. 근데 다시.
큰일 났어.
너 해. 원래 이긴 사람 먼저야. <laughs> 아, <laughs> 개빡치네. <laughs> 느려서. 아, 계속 이렇게 쌓고 죽일 거지. <laughs> 뭐야? <laughs> 안 늘어나, 왜? <laughs> 빨리 하나 늘려.
늘어날 거야. 원래
아, 그래? 아씨. <laughs> 개빡친다.
바보.
그 사거리에 그 우리 슈퍼스타 코너 있잖아. 그 신촌설렁탕 있고 그 꺾을 때 나온 치킨집 하나 있잖아. 그 산점에 말고. 아, 산점에가 아니다. 야, 이거 덴세츠 라멘이네.
아, 손님, 이 카드 중 하나를 뽑아보세요.
나랑 오래 했거든.
당신은 이 카드와 운명입니다.
감사합니다.
아,
아, 좀 더 생겨요. 나도 좀 나오자.
너 손에 보조개 있어? 나 보조개 있어.
나.
너 너도 있네?
<laughs> 이거 원래.
동지. 이거 원래 국룰 아니냐?
<laughs> 이거 원래 국룰인데 다른 사람들이 발전 안 해서 없는 거잖아. <laughs> 야, 이거 몰라? <laughs> 이거 보조개 이거 귀여움의 상징.
인정, 인정. 이거 원래 이거 어.
너 솔직히 나 있을 줄 몰랐지. <laughs> 제가 손은 이랬어요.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.
나도 그런 것 같아. 나도 살
아, 근데 나 진짜 살 많이 쪘어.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이거. <laughs>
치킨 뭐.
손 개통통. 감사합니다. 그래야 되겠어?
썸네일.
치킨도 있는데.
어떤 소리가 나요 거기서?
아니요, 아니요. 그거 알지? 소라에 기대고 있으면 바다 소리 난다. <laughs> 이거 거의 그거.
샐러드 소리가 났어?
아, 개웃겨. 야, 여기 자주 오자.
괜찮은 것 같아요.
<laughs> 귀엽다, 사장님. <laughs> 아, 내가 할게.
지금 여기서 영상 합계라고 지금 이미지 관리 하시는 거예요?
제가 다룰게요. 또 소리나 듣죠.
우리 짠하자.
오케이, 기다려. <laughs> 둘 다.
하나, 둘, 셋. 부메랑.
요즘 부메랑은 그게 대세인 거 알지? 대고 있다가 떼는 거.
아, 맞아.
<laughs> 요즘 그게 유행이잖아.
등. 뭔지 알지? 아, 어.
같은 거 먹으면 이런 거 딸려오는 거. 나 진짜 이거 먹으려고 돈까스 먹잖아.
아, 너? 어, 이번엔 딸만 하고 이제 알바 그만둬.
왜?
야, 언니.
<laughs> 미안해요. <laughs> 언니.
나
평화롭게 먹어요. <laughs> 평화롭게 스파게티. <laughs> 왜 그만 줘?
힘들어서.
치킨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서비스 하지 마세요.
아.